오늘은 내가 비눗방울을 만드는 법을 가르쳐줄게.
안녕? 오늘은 내가 프루티거 에어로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줄게. 안녕하세요. 오늘은 Y2K 트렌드 이후 다음 주자로 주목받고 있는 새롭지만 익숙한 비주얼 트렌드 프루티거 에어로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프루티거 에어로는 2000년대 초반 Y2K 시대가 끝난 뒤 2004년부터 2010년까지 인기를 끌었던 디지털 낙관주의와 기술 발전을 반영한 디자인 스타일입니다. 실제 물체의 모양과 질감을 그래픽 디자인에 반영하여 현실감을 부여하는 기법인 skeuomorphism이 대표적입니다. 여기에 반짝이는 광택, 네온 색상, 투명한 재질 등이 특징으로 대표적인 모티브인 열대어와 물방울을 첨가하면 바로 프루티거 에어로 느낌을 낼 수 있죠. 최근에 프루티거 에어로 디자인이 적용된 아이돌 컨셉을 앨범 공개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23년 8월에 발표한 에스파의 청량하고 밝은 느낌의 영어 싱글 Better Things는 멤버들의 컨셉 포토부터 뮤직비디오까지 프루티거 에어로 스타일입니다. 컨셉 포토부터 살펴보면 빛나는 물방울들, 사이버틱한 화장이 확실히 Y2K 감성과는 다르죠. 뮤직비디오 역시 프루티거 에어로의 파란색, 초록색으로 구성된 색감과 열대어, 물결이 등장하며 신선한 느낌을 줬죠. 24년 4월 공개한 도영의 청춘의 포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앨범 이름부터 느낌 오지 않나요? 청춘이라는 파도 속에서 생기는 다양한 감정을 담은 앨범답게 새봄의 노래 인트로 필름에서 제대로 프루티거 에어로 감성을 구현했습니다. 바닷속 포말들, 반짝거리는 바다생물들, 그리고 몰아치는 물결. 2000년대로 돌아간 듯 작정하고 프루티거 에어로 컨셉을 적용했습니다. 24년 4월 선공개한 뉴진스의 버블검은 Y2K 스타일과 함께 프루티거 에어로의 요소를 일부 차용했어요. 제주도의 푸르고 초록초록한 자연에서 반짝거리는 비눗방울을 갖고 노는 뉴진스 멤버들. 그리고 바닷가에 부서지는 파도. 뉴진스답게 Y2K의 프루티거 에어로 요소를 한 스푼 넣어 세련되게 풀어냈네요. 그리고 올해 7월 초 컴백을 앞둔 스테이시도 최근 공개한 컨셉 포토를 보면 이제는 느낌이 오시죠? 프루티거 에어로가 적용된 다양한 아이돌 컨셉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Y2K 트렌드를 이어 프루티거 에어로가 K-팝 비주얼 트렌드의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